셀카 좀 아쉬운데. 피디님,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예쁘게, 인스타에 올리게. 멋지게, 멋지게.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됐어요, 이제?
아, 좀만 더 해주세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그 이효리처럼.
아우, 힘들어 죽겠네.
서비스 좀만 더 하시지. 아, 어디 보자. 아쉬운데? 아, 이거 인스타에 못 올려요. 인생샷이 없잖아요.
뭐라고요? 그럼 제가 그럼 인생샷 찍을 수 있는 곳 알려드릴까요?
진짜? 어딘데요? 아, 빨리요. 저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다양한 자연 환경이 가득해 사시사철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우음도는요. 이름은 섬이지만 섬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에? 섬인데 섬이 아니라고요? 그럼 뭐예요? 무슨 말이죠? 사실 화성 우음도는 얼마 전까지는 바닷물이 출렁이던 곳이었지만 시화방조제가 생기면서 간척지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갯벌이었던 곳이 땅으로 굳으며 걸어서 들어갈 수 있게 됐는데요. 땅으로 변화하면서 생긴 너른 갈대밭은 봄과 여름, 가을과 겨울까지 색다른 옷을 갈아입고 인생샷의 무대가 돼줍니다. 5월부터 초여름까지 우음도를 가득 채운 삘기꽃은 우음도를 대표하는 풍경입니다. 세계를 열광시킨 아티스트 BTS의 봄날 뮤직비디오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우음도의 풍경. 하, 이건 못 참지. 밤에 되면 은하수도 보인다고요? 진짜? 어디? 어디 어디? 사실 우음도는 카메라에 은하수를 담기 위해서 아는 사람들만 찾는 숨은 명소이기도 한데요. 은하수를 가장 찍기 좋은 시기는 바로 6월. 푸릇한 여름 내음이 느껴지는 6월, 화성 우음도로 찾아가서 인생샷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매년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떠오르는 해를 보기 위해 동해로 떠나시죠. 그렇다면 멋진 일몰을 위해 떠나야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일몰하면 바로 서해로 떠나야죠. 자, 떠나자. 서해 바다로. 서해하면 어디? 바로 화성시. 화성시 낙조 맛집으로 꼽히는 곳은 바로 작은 어촌마을 궁평항입니다. 몇 년 전 바닷가 입구에 쳐져 있던 군사 철조망이 걷히면서 아름다운 해변의 모습을 그대로 감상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운치 있는 소나무 숲속 산책로를 따라 서해 바다를 느껴보세요. 캬, 이거 알죠. 궁평항 하면 조개구이. 아, 아닌가?
궁평항은 싱싱하고 맛있는 해산물만큼 명품 낙조도 유명합니다. 갯벌 위로 뻗어있는 데크 위에서 바다를 황금빛으로 채운 낙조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본다면 그야말로 인생샷 완성! 화성 8경 중 하나로 꼽히는 궁평 낙조는 절대 놓칠 수 없죠. 항구 오른쪽 방파제에 자리한 정자각이 낙조 감상의 포인트랍니다. 맛있는 해산물도 즐기고 멋진 낙조를 배경으로 인생샷을 건지러 지금 궁평항으로 출발하세요. 화성시 안영동에 가면 사진 명당으로 불리는 이색적인 미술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 이름 소다미술관. 아, 저도 알아요. 그 인스타 땡땡에서 유명한 곳 맞죠? 소다미술관이 위치한 경기도 화성시 안영동은 도시개발 사업이 수년간 지연되며 경기 침체가 극심했던 지역이었는데요. 바로 이곳에 지어지다가만 대형 찜질방 건물을 예술적으로 손질해 소다미술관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갤러리 내부는 목욕탕만의 특성을 고스란히 살려 온천탕은 작품을 앉아서 편하게 감상할 수 있도록 개조했고, 폭포수는 조명으로 대체, 건물 외관은 불가마와 찜질방이라는 공간을 활용해 다양한 건축물과 조각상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거 아세요? 평균 300명이 온대요. 어디? 소다미술관에. <gasps> 대박! 전시관이라는 공간에 충실하게 때마다 색다른 전시로 옷을 갈아입고 있는 소다미술관. 내부에는 카페도 있어 호젓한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소다미술관은요, 현재 네이버 예약을 통해 예매 후 방문하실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를 통해 이번 전시 목록도 확인해보세요. 전시도 보고 인생샷도 찍을 수 있는 특별한 공간, 화성 소다미술관. Let's get it! 인생샷. 화성시 스팟에서라면 어렵지 않아요. 나만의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화성시 속 인생샷 스팟. 멀리 갈 필요 없이 부담 없이 화성으로 떠나보세요. 인생샷도 찍고 인생 영상을 볼 수 있는 화성온TV. 클릭, 클릭.